우리가 매일같이 디지털 시대에 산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디지털이라는 단어, 그 진짜 의미가 뭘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단어 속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이야기, 그리고 우리 미래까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손가락이 인류의 미래와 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니, 손가락이랑 인류의 미래라니 이게 무슨 상관이야 싶으시죠? 그런데요, 여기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연결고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그 정답이 이 단어의 뿌리, 그 기원에 숨어 있습니다. 디지털이라는 말은요, 원래 라틴어로 손가락을 뜻하는 digitus에서 왔다고 해요. 우리가 손가락으로 하나, 둘 이렇게 세는 것처럼 명확하게 셀 수 있는 단위, 이게 바로 디지털의 핵심인 거죠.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세상 최첨단 기술의 시작이 우리 몸의 가장 기본인 이 손가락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기술적으로 좀 들여다보면요. 아날로그는 저기 보이는 파도처럼 부드럽게 쭉 이어지는 신호예요. 반면에 디지털은 모든 정보를 0 아니면 1, 마치 계단처럼 딱딱 끊어서 나눠버리죠. 바로 이 정확하게 셀 수 있다, 이 특징 덕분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음악 파일을 수천 번, 수만 번 복사해도 음질이 처음이랑 똑같잖아요. 그게 바로 이 디지털 덕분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사실 디지털의 진짜 반대말은 아날로그가 아니에요. 개념적으로 보면 진짜 반대말은 바로 레거시입니다. 레거시, 이건 뭐냐면 과거의 낡은 시스템, 우리가 옛날엔 다 그랬어 라고 말하는 익숙했던 과거의 방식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지털이라는 건 단순히 기술을 넘어서 기존의 낡은 틀을 깨부수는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방식, 그 자체를 상징하게 된 거죠.
바로 그래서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필요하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옛말 사람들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처럼 그냥 예전 방식, 즉 레거시에 머무르는 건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야 하는 그런 거대한 변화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디지털 세상이 우리 개개인의 삶, 특히 관계 맺는 방식을 어떻게 바꾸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야기, 디지털이 우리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딱 표현하는 신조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디지털 커뮤니쿠스입니다. 소통을 뜻하는 커뮤니케이션에다가 인간을 의미하는 라틴어 cus를 붙인 말인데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 확인하고 잠들기 직전까지 뭔가를 보고 소통하잖아요. 바로 우리 모두가 이 새로운 인류, 디지털 커뮤니쿠스인 거죠.
이 디지털 커뮤니쿠스 참 흥미로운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SNS를 통해서 수백, 수천 명과 얕고 넓은 관계를 맺어요. 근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소수의 가족이나 진짜 친한 친구와는 그 어느 때보다 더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죠. 이렇게 관계가 양극화되는 세상 속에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뭘까요? 바로 끊임없이 소통하고, 통, 새로운 걸 알고 싶어하고, 지, 또 즐거움을 찾으려는 러, 그런 본능적인 욕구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참 아이러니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우리는 역사상 그 누구보다도 많이 연결되어 있는데 왜 문득문득 더 외롭다고 느끼는 걸까요? 이 수많은 연결들이 왜 우리의 외로움을 해결해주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로 꼽히는 게 바로 익명성입니다. 고립의 시대라는 책에 이런 통찰이 나와요. 온라인에서는 어차피 다시 안 볼 사람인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기 쉽잖아요. 바로 그런 생각이 무례함과 무관심으로 이어지고 역설적으로 우리를 더 깊은 고립으로 몰아넣는다는 거죠.
이 상황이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딜레마랑 정말 딱 들어맞아요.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서로의 온기가 필요해서 다가가는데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서 아프고 너무 멀어지면 다시 추위에 떠는, 우리도 똑같아요. 온라인 세상에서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으면서도 또 너무 멀어져서 외롭지 않을 그 적절한 거리를 찾는 것. 이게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개인을 넘어서 이 디지털이라는 거대한 물결이 우리 사회 전체를 어떻게 바꿔놓고 있는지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뭔가 좀 좋아지는 그런 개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애벌레가 그냥 몸집만 커져서 더 큰 애벌레가 되는 건 그냥 변화일 뿐이에요. 디지털 전환은요, 애벌레가 아예 다른 존재인 나비가 되어 날아오르는 그런 변신, 즉 transformation에 가깝습니다. 그냥 모습만 바뀌는 게 아니라 본질 자체가 아예 달라지는 거죠.
이 변신이 얼마나 빠르고 엄청난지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를 보면 정말 실감이 나실 겁니다. 1956년에 처음 개념이 나왔을 땐 수십 년 동안 거의 조용했어요. 그러다가 2010년대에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딱 등장하면서 와, 정말 잠에서 깨어난 거인처럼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AI 번역 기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보면 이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사람이 일일이 문법 규칙을 입력해줘서 번역기 되게 기계 같고 딱딱했죠. 그 다음 단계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통계적으로 가장 확률 높은 문장을 보여주는 방식이었어요. 훨씬 자연스러워졌죠. 그리고 지금은 어때요? 인간의 뇌신경망을 본뜬 기술 덕분에 그냥 단어만 바꾸는 게 아니라 문맥 전체를 이해하고 그 미묘한 뉘앙스까지 살려서 정말 사람이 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내잖아요.
이렇게 기술이 인간 고유의 영역이라고 생각했던 언어, 문화, 역사 깊숙이 들어오면서 디지털 인문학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분야가 생겨났습니다. 예를 들면 빅데이터 기술로 수백 년 전의 문학작품 수만 권을 분석해서 당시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많이 썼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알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첨단 디지털 도구를 가지고 인문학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정말 놀라운 시도인 거죠.
이 지점에서 스티브 잡스가 남긴 유명한 말이 떠오르죠. 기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기술과 인문학이 만났을 때 비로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결과가 나온다는 그의 통찰, 지금 이 시대에 그 말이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똑똑해진 기계들 앞에서 우리 인간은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 기계의 시대에 우리가 찾아야 할 인간 알고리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가 던지는 질문이 굉장히 도발적이죠. 그리고 어쩌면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겁니다. 과연 기계가 우리를 섬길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기계를 섬기게 될 것인가? 그 선택의 열쇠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놀랍게도 기술의 심장부인 실리콘밸리에서는 이 문제의 답을 두 종류의 인재에서 찾고 있다고 해요. 한쪽은 기술을 만드는 엔지니어, techie고요. 다른 한쪽은 인간과 사회를 이해하는 인문학 전문가, 퍼지입니다. 기술 자체는 점점 보편화되니까 오히려 인간의 마음을 읽고 맥락을 이해하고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이 퍼지의 능력이 미래의 진짜 경쟁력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SF 소설의 거장 아이잭 아시모프가 마치 오늘날을 예견이라도 한 것처럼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기계가 대부분의 일을 다 해주는 세상에서 기계가 하는 일을 그냥 따라하는 사람은 의미가 없고 오직 기계가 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해내는 창의적인 소수만이 진짜 엘리트가 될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창의력이 무슨 대단한 예술적 재능 이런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핵심은 새로운 생각을 존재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세상에 없던 가치를 만들어내는 바로 그 근본적인 능력, 그게 바로 창의력이라는 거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우리에게 정말 무거운 화두를 던집니다. 그녀는 대부분의 악은 생각하기를 거부하는 평범한 사람들에 의해 저질러진다고 말했어요. 복잡한 세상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들이 하라는 대로 따라가는 것, 그게 바로 악에 동조하는 길이라는 무서운 경고예요. 결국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은 이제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윤리적 의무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도구를 우리 손에 쥐게 됐잖아요. 그렇다면 이 도구로 우리가 만들어야 할 가장 위대한 창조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더 똑똑한 기계일까요? 아니면 그 기술을 품을 수 있는 더 따뜻하고 인간적인 세상일까요? 그 답은 이제 우리 각자의 생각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